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미스터트롯 편집본 지난주에는 임영웅 씨의 진 탄생 과정을, 탄생 순간을 방송했었죠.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는 진 임영웅 씨에 대한 단독 편집본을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단독 편집본을 보면서 왜 임영웅 씨 편을 저렇게 전체를 방송했을까? 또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왜라는 의문부호를 늘 갖고 있어야 뭐든지 알고 싶어지고 그 상황을 보면서도 뭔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임영웅 씨가 진이 돼서 당연히 내보내야 될 방송이지만, 그럼 왜 지금인가? 왜 지금인가? 그것은 미스터트롯 2를 홍보하기 위함이겠죠. 당연히 그렇겠죠. 이달 말까지 1차 지원자 접수를 마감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임영웅 씨가 진이 된 그 임영웅 씨의 무대를 아니면 여러 가지 자료 화면을 내보냄으로써 사람들이 용기, 지원하고자 하는 의욕을 북돋우고자 하는 그런 의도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에 제가 눈여겨본 부분은 김성주 씨가 언제 무슨 이유 때문에 임영웅 씨의 가장 감동을 받게 됐나, 감동을 받았다면 어떠한 무대가 감동을 받게 했나. 장윤정 씨가 그러잖아요. 임영웅 씨 노래만 들으면 김성주 씨가 자꾸 눈물을 흘리곤 한다. 도대체 왜 그렇게 김성주 씨는 임영웅 씨 노래를 들을 때마다 눈물을 흘렸을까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죠. 그때는 김성주 씨가 MC로 활약하고 있기 때문에 눈물도 마음대로 못 흘리죠. 그것이 혹시 마스터들이나 시청자나 대중들에게 어떤 힌트가 되지 않을까. 힌트가, 공평함이 생명인 MC가 그 감동받는 모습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서도 안 되고, 또 MC로서 너무 감정을 드러내도 안 되기 때문에 김성주 씨는 굉장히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김성주 씨는 초창기에 101명이 그 무대에 오르니까 다 기억하기 힘들죠. 굉장히 기억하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명 MC라 해도 그 출연자들을 다 기억한다는 건 힘들죠. 김성주 씨도 역시 초반에는 임영웅 씨에 대한 그런 강렬한 임팩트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본인 순서 보랴, 출연자들하고 말 섞으랴, 또 뭐 그들이 또 가지고 있는 재능을 다 끄집어내는데 애쓰랴 정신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성주 씨는 홀로 단독 MC로서 훌륭한 MC를 해냈지요. 미스터 트롯은 김성주 씨에게 MC로서 최고라는 그런 평가를 받게 해준 그런 무대이기도 합니다. 그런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김성주 씨는 최고로 뽑은 무대가 일편단심민들레야라 그럽니다. 처음에는 임영웅이라는 존재를 잘 모르고 있다가 일편단심민들레야를 들으면서 울었습니다. 울었습니다. 근데 이 노래를 듣고 감동을 받으면서 그 다음 노래를 또 관심 있게 들을 수밖에 없죠. 관심 있게 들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임영웅 씨가 에이스전, 그래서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들으면서는 그냥 하늘을 쳐다보고 눈물을 보이면 안 되니까 고개를 그냥 들고 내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 눈물을 보이면 안 되기 때문이죠. 눈물을 보이면. 그 다음에 이제 또 거기에 그치지 않고 보랏빛 엽서를 부를 때도 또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눈물샘을 조심하고 있는 것이죠. 눈물샘. 그런데 김성주 씨는 이렇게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를 때는 눈물이 그냥 옆으로 주룩주룩 흘러내리는데 그 흘러내리는 눈물을 손으로 올려서 닦을 수도 없는 것이죠. 울고 있는 게 표시가 나니까. 표시가 나니까. 근데 그 기타 반주에 맞춰서 부르는 이 임영웅 씨의 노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는 모든 사람을 감정을 다 빨아들인 그런 무대였죠. 보랏빛 엽서도 정말 이 노래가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였나 하는 것을 정말 결정적으로 보여준 노래였죠. 그래서 임영웅 씨는 그러면 본인 무대 중에서 어떠한 무대를 최고로 생각하나. 그리고 또 인터뷰를 하니까 역시 임영웅 씨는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무대가 가장 가장 마음에 와닿는 그런 노래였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임영웅 씨가 진으로 되고 나서 이번 무대는 뭐 편집이 왔다 갔다 어떻게 보면 뒤죽박죽이고요. 어떻게 보면 다양하게 다이내믹하게 편집을 했다고 그럴 수도 있죠. 임영웅 씨 진이 되고 나서 어머니 미용실 앞에는 그냥 축하 전화가 끊임없이 울리고 많은 사람이 운집해 있고 또 그 미용실 안에서 즉석 콘서트를 하지 않습니까? 뭐 스타가 등장을 했죠. 꽃다발은 물론이고 엄마는 저 구석에 구석에 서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리를 다 양보를 하고 뭐 거기에서 우리 아들이에요 이런 거 전혀 없지 않습니까? 임영웅 씨가 참 어머니를 닮았고 어머니가 임영웅 씨를 잘 길렀다는 것이 이런데 표시가 나죠. 엄마가 너무 바빠 요새 아들 덕분에 너무 바빠. 미용실이 바글바글 바글바글 하는 겁니다. 임영웅 씨 즉석 무대 항구의 그 뭐죠 노래? 아유 갑자기 무대가 생각이 안 나. 바램 뭐 이런 무대를 그 즉석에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어머니는 구석에서 눈물을 살짝 보이시더군요. 포천에는 임영웅 씨 현수막으로 도배가 되어 있고 어머니하고 같이 버스를 타고 가면서 두 모자가 나누었던 그 대화가 저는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받고 있는 복은 우리 것이 아니다. 내 것이 아니다. 내 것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다 돌려드리고 위로해드리고 힐링을 시켜드린다는 그런 마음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우리는 가야 된다. 임영웅 씨, 이 무대에 꼭 나오려고 했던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프로에 나가지 않았으면 어쩔 뻔했냐. 그러니까 이 무대를 꼭 목표로 이 무대에 나가서 내가 진을 해야 되겠다. 그런 뭐 자신감 내지는 계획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모든 일은 우연에서 일어나는 일이 큰 일을 만들어냅니다. 우리 모자 세상에 감사하면서 살자.
이 임영웅 씨 얘기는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진력이 나지 않습니다. 싫증이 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임영웅 씨는 진실로 똘똘 뭉친 사나이이기 때문이죠. 고맙습니다.